하루에 단 삼 시간만 일해도 일반 직장인보다 더 번다고. 그런데 이 남자 백구십삼 센티미터의 훈남에 직업이 이거라고요. 나는 솔로 영철, 알고 보니 운영자. 근데 진짜 반전은 지금부터입니다. 남들은 모르는 하루 삼 시간 노동의 비밀. 지금 공개합니다. 매일 야근, 주말도 반납. 그런데 이 사람은 딱 삼 시간만 일하고 오후엔 독서, 운동, 자기개발. 혹시 나만 이렇게 사는 건가? 우린 뭐 하고 있었던 거지? 야근 딱 삼 시간, 우린 뭐 하고 있었던 거지? 영철의 정체는 프로레슬링 도장 운영자. 일은 짧고 수입은 꽤 안정적. 자유시간은 남들보다 더 많다. 심지어 이걸 혼자 운영 중이라는데. 지금 당신에게 필요한 건 더 열심히가 아니라 더 똑똑하게 사는 방법 아닐까요? 여러분의 생각을 댓글에 남겨주시고 구독과 좋아요를 누르고 더 많은 소식 받아보세요.